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는도다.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그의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의 손에서 나오니 그의 권능이 그 속에 감추어졌도다.
샬롬. 여러분은 어떤 국을 좋아하시나요? 미역국? 김칫국? 저는 하박국이요. 설렁설렁 설렁설렁 림메함메르. 더운 여름 마음만큼은 시원하길 바랍니다. 김시원이요. 오늘부터는 구약에 있는 하박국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박국은 국 이름 아니죠. 선지자 이름입니다. 재밌는 건 대부분의 예언서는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을 선포해요. 하지만 하박국은 다른 선지자와 달리 말씀을 선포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불평합니다. 또 하나님께 불평 섞인 질문을 던지면 하나님께서 답을 해주세요. 대화체 형식이죠. 그럼 왜 하박국은 불평 섞인 질문을 했을까요? 자, 그때 당시 주변 정세는 혼란스러웠어요. 바벨론이 강성해지고 있었고 애굽은 앗수르와 동맹을 유지하면서 바벨론을 견제했죠. 바로 이때 남유다의 왕은 요시야인데요. 그는 의인이었습니다. 마음과 성품과 힘을 다하여 모든 율법을 준행했어요. 이런 사람은 이전에도 이후에도 없다고 기록했죠. 그런데 이런 요시야 왕이 므깃도에서 죽어요. 애굽이 앗수르와 동맹해서 므깃도로 올라왔을 때 이를 저지하려고 싸우다가 죽임을 당한 거죠. 이로 인해 남유다의 국력은 급속하게 약해집니다.
문제는 지금부터인데요. 요시야가 죽자 그 이후 왕들이 하나님 앞에 악을 저질러요. 그 중에 여호야김은 가장 악했죠. 율법책을 불태우고 선지자들을 크게 핍박했어요. 이런, 바로 이때 하박국이 사역을 시작하는데요. 하박국이 하나님께 질문해요. 하나님, 살려달라고 외쳐도 듣지 않으시고 폭력이다 하고 외쳐도 구해주지 않으시니 주님, 언제까지 그러실 겁니까? 왜 제가 불의를 봐야 하고 주님은 왜 악을 그대로 보기만 하시나요? 약탈과 폭력이 제 앞에서 벌어지고 다툼과 시비가 그칠 사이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유다의 죄악을 왜 벌하지 않으시고 그대로 버려두냐는 거죠. 반대로 의인은 죽임당하고 선지자는 저 한 구석에서 목소리를 낮춰야 하는 이 아이러니한 현실이 이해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두 번째 질문은요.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남유다보다 더 악한 바벨론을 사용해서 유다를 징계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러한 하박국의 질문과 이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이 주요 내용입니다. 우리도 가끔씩 나에게 생기는 일 또는 우리 현실 가운데 생기는 일들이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이해하고 수용해야 할까요? 하박국처럼 불평 섞인 질문을 던지면 안 될까요? 네, 짧지만 너무 중요한 하박국을 통해 함께 나누어 보죠. 오늘 하루 하나님께 질문해 보는 건 어떨까요? 무엇이든지요. 언제든지요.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생기는 일들을 통하여 우리와의 대화를 원하시는 것 아닐까요? 대화를 통해 하나님 마음을 알고 그 뜻에 순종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먹을 양식 나랏밥입니다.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